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야고보서 영어로 통독 암송 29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1권 29과이고요. 말씀은 James 2, 6 through 7, 야고보서 2장 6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 외칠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 능통와. 자, 지난 시간에 중요한 말씀했죠? Listen, 들어보시오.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요. Has not God chosen those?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신 거 아닙니까? 누구냐? Who are poor in the eyes of the world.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가난한 자들을 택해서, 왜 택했느냐? To be rich in faith. 믿음으로 부요케 하시고, and to inherit the kingdom. 왕국을 물려받도록, 상속받도록 하려고 택하신 거 아닙니까? 그 왕국은 뭐냐? He promised those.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하신 그들이 누구냐? Who love him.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왕국을 물려주겠노라고 약속하신 게 가난한 사람들한테 물려준다, 그런 얘기예요. 이어집니다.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
자, 볼까요?
But
But, 그러나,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그랬는데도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당신은 dishonored the poor. Poor, 가난한 사람들을 dishonor 했습니다. dishonor가 뭐예요? 짐작이 딱 가죠? honor는 영광스럽게 높여주는 거고, dishonor는 모욕한 거죠. 그죠? 모욕한, 명예를 손상시키고 모욕한 거야. But, 그런데도 하나님이 가난한 자들을 다 택해 놨는데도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그 가난한 사람들을 모욕했습니다.
Is it not the rich
그거는 부자들 아닙니까? Is it not the rich? 그 부자들이 아닙니까? 누가?
who are exploiting you?
Who are exploiting you? 당신을 exploiting 하는 것이 그게 부자들 아닙니까? Exploit가 뭐냐면은 뭐 따로 어원 따질 것도 없어요. 바깥으로 뽑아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 따위를 땅에서, 땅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뭐 금을 캐내고 석유를 뽑아내고 막 뽑아내잖아요. 이걸 exploit 하는 거야. 뽑아내는 거야. 근데 이게 석유나 뭐 광물을 채굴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있으면은 사람을 잘 이용해 먹고 이 사람에게서 능력을 뽑아내면은 exploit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착취한다. 착취하는 거지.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꼭 저 땅 광산에서 광물을 채굴해 가듯이 사람한테서 단물을 쪽쪽 빨아내는 거를 exploit 한다고. 그러니까 당신을 착취하는 거는 부자들 아닙니까? 착취하고 거짓말하고 그래서 부자 된 건데 그 사람을 그렇게 높인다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말이에요. 요새도 그렇지만 옛날에도 그랬던 모양이야. 이 부자들이 되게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해서 부자가 된 경우가 많은 거예요. 부자들도 뭐 아주 훌륭한 부자들도 있지만은 Is it not the rich? <clears throat> 지금 이 구문을 보통 뭐라 그러면 강조 구문이라고 그러지. 문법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 강조 구문, it that 강조 구문이 생각나잖아. It that. 근데 that 대신에 이렇게 관계대명사 who를 쓰기도 해요. 그래서 원래 강조 구문 제대로 하면 Is it not the rich that are exploiting you? 이렇게 되는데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관계대명사를 쓰니까 더 문장이 부드러워 보이죠. 계속
Are they not the ones
Are they not the ones? 그들이 그 사람들 아닙니까? 그 ones, 그들 아닙니까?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Dragging you. Drag은 뭐예요? 질질 끄는 거야. 응? 질질 끄는 거. 그러니까 부자들이 말이에요. 툭 하면 소송 걸어갖고 법정으로 끌고 가는 거야. 응? 이렇게 질질 끌려가는 거야. 돈 없는 사람들. <laughs> Dragging 하는 거지 지금. 아, 진짜 실감난다. 이게 참혹하다. 어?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당신을 질질 끌고 법정으로 끌고 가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아닙니까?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Are they not the ones? 이 야고보가 상당히 지금 준엄하게 막 야단치고 있어요. Are they not the ones? 그들이 그들 아닙니까?
who are blaspheming
Who are blaspheming. Blaspheme이라는 건 뭐냐면 blaspheme. 신성 모독하는 거예요. 신성 모독. 그러니까 예수님 얘기를 하면은 예수님은 뭐 사생하다, 어짜고 이런 자들이 그 당시에도 굉장히 많았거든. 그게 blaspheming 하는 거지. 신성 모독을 한다.
Blaspheme은 어원이 blame하고 비슷해요. 비난한다. Blame, blaspheme 이게 비슷해. 그래서 blaspheming, 신성 모독하고 있는 자들이 아닙니까? 누구를 신성 모독한다?
The noble name of him
The noble name of him. 그분의 고귀한 이름을 신성 모독하는 자들이 아닙니까?
to whom you belong.
그는 누구냐? To whom, 그분에게 우리가 속해 있는. 그분에게 우리가 속해 있는. To whom 그러면 to가 이게 어디서 온 거야? Belong to에서 온 거지, 그지? To whom, 그분에게 우리가 속해 있는 그분의 고귀한 이름을 신성 모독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좀 배워볼 만하죠, 문장이? 이 정도 약간 좀 뻐근해야지 공부하는 맛이 나지. 근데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조금 뭐 평소에 보지 않았던 dishonor, exploit, 뭐 blaspheme 이런 단어가 한 세 개 들어있어서 그렇지. 단어 이제 알았잖아. 오케이? 한 번 더 가볼까요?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그러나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당신은 가난한 사람들을 모욕했습니다.
Is it not the rich
그게 부자들 아닙니까?
who are exploiting you?
Who are exploiting you? 당신을 착취하는 게 부자들 아닙니까?
Are they not the ones
Are they not the ones? 그들이 그들 아닙니까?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당신을 코트로 질질 끌고 들어가는 게 그들 아닙니까? 법정으로 끌고 들어가는 게. 옛날 이 당시에도 뭐 수 틀리면은 부자들이 재판관 매수해 놓고 그냥 법정으로 끌고 들어갔던 모양이에요. 몇천 년이 됐는데도 세상이 변하질 않아요. 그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럴 것 같아요.
Are they not the ones
Are they not the ones? 그들이 그 사람들 아닙니까?
who are blaspheming
Who are blaspheming, 신성 모독하고 있는 the noble name of him, 그분의 고귀한 이름을.
the noble name of him
그분이 누구냐?
to whom you belong?
To whom we belong. 우리가 속해 있는 그분. 우리가 속해 있는 그분의 고귀한 이름을 신성 모독하고 있는 자들 아닙니까? 지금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때부터 몇백 년 동안이 이단이 극성할 때거든. 이단이 아주 극성해서 별의별 이단이 다 생겼을 때. 그때니까 예수님 얘기하면은 별 이상한 소리들 하는 그런 이단들.
그런 이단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이단의 영향을 받아갖고 이 돈 많은 부자들, 그러니까 로마에 붙어서 유대인들을 착취하던 자들이 있거든. 그 자들이 뭐 예를 들면은 세리들, 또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도 마찬가지지. 종교 지도자들이 <clears throat> 종교 지도자다 그러고 딱 군림하면서 모든 이권을 다 차지하고, 성전에서도 또 성전에서 나오는 이익을 다 차지하고, 이 사람들이 또 재판관이야 이게. 이 사람들이 또 재판을 해. 그러면서 재판하면서 뒷돈 받아먹고. 그게 부자들이야. 좋은 옷 입고 금반지 끼고 이런 자들이. 근데 그 사람들을 그렇게 대답하는 아니에요. 오케이. 들어봅시다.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
한 번 더. 좋죠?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
자, 따라해보기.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
한 번 더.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we belong? 한 번 더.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we belong?
Shadowing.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
한 번 더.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
어때요? 좋죠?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눌러서 파란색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 중이 아닌 사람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공유를 눌러서 이 영상을 동네방네 전 세계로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writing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이것도 해야 돼요. 꼼꼼하게 해야지 뿌리가 내린단 말이야. 뿌리가. 그 다음에 약 10분간 반복 낭송해서 보지 않고도 유창하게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십계명을 함께 낭송하도록 하죠. 1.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2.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in the form of anything, and you shall not bow down to them or worship them. 3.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4. Remember the Sabbath day by keeping it holy. 5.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6. You shall not murder. 7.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8. You shall not steal. 9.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10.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belongings.
My brothers and sisters, believers in our glorious Lord Jesus Christ must not show favoritism. Suppose a man comes into your meeting wearing a gold ring and fine clothes, and a poor man in filthy old clothes also comes in. If you show special attention to the man wearing fine clothes and say, "Here's a good seat for you," but say to the poor man, "You stand there," or "Sit on the floor by my feet," have you not discriminated among yourselves and become judges with evil thoughts?
Listen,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Has not God chosen those who are poor in the eyes of the world to be rich in faith and to inherit the kingdom he promised those who love him? But you have dishonored the poor. Is it not the rich who are exploiting you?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dragging you into court? Are they not the ones who are blaspheming the noble name of him to whom you belong?